핀스.
저희는 발리에서 지금 가장 핫하다는 핀스 비치 클럽에 왔습니다. 네, 벌써 핫하신 분들이 막 지나다니네요. <laughs> 갑작스럽게 오게 된 거라서 저 수영복도 준비 못하고 그냥 밤에 갑자기 고젝 타고 지금 왔고요. 아, 오토바이 사 년 만에 처음으로 타봐서 지금 너무 무서워서 다리가 후덜덜덜 떨립니다. 어, 지금 시간은 저희가 좀 늦게 와가지고 일몰은 이미 지났고요. 여덟 시 십오 분인데 그냥 분위기만 한번 슬쩍 보려고 왔거든요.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부터 꿍짝꿍짝.
여기서 옷을 사가지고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수영복 입고 들어가도 되겠네.
어, 진짜.
사가지고. 자, 저희는 핀스 이제 들어갈게요. 분위기 아주 핫합니다. 와, 어디로 안내 가야 돼?
Hello, how many person of you?
Hello. Two people?
You want to get a table at the bar or restaurant?
Uh, just to drink. Uh, yeah, yeah, just drink. Yeah, yeah, yeah. 야, 물 안으로 들어가 그냥. 그냥 물 안으로 들어가.
아, 목마르다. 한 잔을 마시러 갈까?
그럴까? 마시러 가자. 발리에서 요즘 가장 핫하다는 핀스 비치 클럽인데요. 여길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여러 사람 모아가지고 미리 예약해서 하루 종일 daybed 잡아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노는 건데요. 단, 이 방법은 daybed의 최소 deposit 금액이 어떤 자리냐에 따라서 또 아니면 입장 시간이 언제냐에 따라서 가격이 아주 천차만별이거든요. 보통은 인당 한 육, 칠만 원대 정도라서 둘이서만 놀아도 거의 십오만 원이 훌쩍 나가는 금액이라서 사실 저희 같은 장기 여행자들에겐 좀 사실 부담스러운 금액이긴 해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 모아서 같이 가는 것도 귀찮고 아니면 또 저렴한 비용으로 가볍게 핀스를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핀스 이용 꿀팁 나갑니다. 바로 예약하지 않고도 walk-in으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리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 낮에는 비싼 돈 주고 예약해야 되는 자리도 저녁이 되면은 deposit 없이 무료로 이용 가능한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happy hour라 가지고 맥주랑 칵테일 같은 것도 대부분 원 플러스 원이었어요. 그래서 어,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마실 수 있었고, 밤에 핫한 분위기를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예약 없이 저녁에 walk-in으로 가셔가지고 이런 분위기 즐기면서 원 플러스 원 맥주나 칵테일 마시고 부담 없이 핀스 비치클럽을 즐겨도 좋을 것 같아요.
신나. 아주 그냥 신나네, 신나. 아, 수영복만 입고 왔으면 아주 그냥. 자, 저희는 이제 핀스 비치클럽에서 재밌게 놀고요. 숙소로 돌아갑니다. 고잭 불러가지고 이제 가려고 해요. 잘 놀았다, 핀스. 안녕. 어, 나 우리 기사님 도착했대. 저 앞에 계시는 것 같아.
Thank you.
오케이. Terima kasih.
Thank you, terima kasih. 아,
자, 어, 재밌게 놀다 왔어.
어, 아, 재밌었네.
어.
아, 자, 그럼 저희는 방에 잘 도착했습니다. 고된 하루였다.
재밌어? 아.
정말 이렇게 계획적인 제이의 성격에서 갑작스럽게 거기를 가게 될 줄이야.
아하.
뻗어보자.
음.
자, 저희는 켄지 라면 또 왔습니다. 또 왔어요. 저희를 알아봐 주시네요. <laughs> 어, 여기 앉자. 저희는 AlillaSeminyak에 왔어요. 비치클럽에 왔고요. 오늘은 근데 구름이 좀 많아서 sunset이 별로 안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분위기는 오늘도 좋습니다. 이런 분위기. 확실히 알릴라는 좀 다른 데보다는 조용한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음악은 둠칫둠칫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차분한 분위기예요. 저기 말 타고 계시는 여자분 되게 행복해 보이네요. 아, 다리오는 지난번에 세계여행 때 말 타다가 다친 적이 있어가지고요. 그 이후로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스미냑 비치에서 위쪽 꾸따 쪽으로 계속 바다 쪽 걸어오다 보면요, 꼭 비싼 그런 비치클럽 말고도 이렇게 꾸따에 많이 있는 빈백 소파들 이렇게 놓여져 있는 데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곳에서 그냥 석양 보셔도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비치클럽 갈 거면은 너무 비싸잖아요. 거기는 또 daybed 같은 거 해야 되고 막 하니까 위쪽으로 좀만 걸어 올라오시면 이런 분위기에 편하게 석양 보실 수 있는 곳도 많이 있으니까요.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데서 가볍게 맥주 한 잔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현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서양 사람들도 있고 다양하게 여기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쪽으로도 많이 와보세요. 여기는 우바입니다. W 호텔의 우바. 어, 여기도 사람 엄청 많다. 어, <laughs> 고급져? 이런 분위기네요. 무슨 저희 비치클럽 뭐 투어 다니는 것 같네요. <laughs> 여기저기 <laughs> 비치클럽 다 가보고 있어 지금. <laughs> 뭐 의도한 건 아닌데 이렇게 석양쯤 해가지고 바닷가 쪽 나오면은 여기저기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충분히 다 둘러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분위기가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 어디는 음악을 엄청 크게 틀어서 막 핫한 분위기고, 어떤 곳은 이렇게 좀 조용하게 가족들끼리 즐길 수 있는 분위기고, 여기 우바 진짜 조용조용하네요. 가족들끼리 오시기에 정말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순간 지금 저 안쪽에는 <laughs> 엄청 조명이 현란하고 핫한 음악이 나오는 곳도 있네요. 네, 호텔 안에 이렇게 여기저기 분위기가 나눠져서 있어서 한쪽은 가족들이 많은 쪽, 한쪽은 또 막 핫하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나뉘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여기도 분위기 되게 괜찮다. 그 색감도 노란색이랑 핑크 이렇게 하니까 되게 화려하고 사진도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예쁘다. 정말 핫하네요. W 오빠. 오고 싶어졌어. 저희는 포테이토헤드 왔습니다. 분위기 좋고요. 하늘에 구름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오늘 일몰은 좀 예쁠 것 같아요. 아, 오늘 일몰 좋을 것 같은데 기대되네요. 저기 남편이 오고 있습니다. 맥주 배달 왔네.
이게 낭만이지.
그래, 맥주 배달 고마워. 와우. 어, 오늘 일몰 예쁘겠는데? 야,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포테이토 헤드는 발리 비치클럽의 아주 대명사와 같은 곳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포테이토 헤드가 더 이상 핫하지도 않고 한물 간 곳이라고도 말하지만은 저희는 예약 없이 walk-in으로 부담 없이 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맥주 두 병에 진짜 엄청 황홀한 일몰을 보고 와서 정말 완전 대만족하고 왔습니다. 역시 명불허전 최고의 발리 비치클럽다운 포테이토 헤드였어요.
Do anything for you. Yeah, I'd do anything. I would do anything. Yeah, I'd do anything for you. Yeah, I'd do anything. Yeah, I'd do anything. Baby, I would do anything for you. I was so lost and confused. Used to be unsure of what to do. You got me hooked.
포테이토 헤드가 예전보다 많이 죽어서 별로라고 하지만 일단 일몰이 예쁘면 뭐 분위기 이런 거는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냥 일몰이 예쁜 게 제일 최고다.
맞아.
Was so lonely, was always surrounded, but I was the only. When I met you, my heart turned from stone to gold. And when I'm with you, this feeling I can't control. Yeah, I never wanna lose this feeling. I'd do anything to not lose you. Yeah, I'd do anything. Yeah, I'd do anything. Yeah, baby, I would do anything for you.
포테이토 헤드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 어, 진짜 멋진 석양 봤어, 그치?
어,
우리 진짜 오늘 석양 멋있게 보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재밌게 잘 놀았다.
와, 좋았어.
<laughs> 약간 그, 그 기분이야. 왜 에버랜드 갔다가 물놀이 실컷 하고 뭔가 이제 다 끝나고 집에 가기 전에 맛있는 거 먹을 때 그 기분.
어, 그치. 자, 그러면은, 아,
스미냑에서 벌써 세 번째 방문입니다.
어,
물놀이하고 나서 또 맛있게 먹어줘야죠.
어,
스미냑 떠나기 전에 꼭 마지막에 한 번 더 먹으리라 생각했어.
어.
자, 드디어 주문한 차슈돈이 나왔고요. 그리고 멘치카츠. 여기 카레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레가 같이 들어간 멘치카츠 돈부리 이렇게 같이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계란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계란이? 어, 되게 귀엽게 생겼다. 자, 그러면 먹어봅시다.
자, 먹자.
어, 가져가. 옆에 있는 추가밥은 남편이 시킨 겁니다.
맛있어.
크크크크. 맛있게 먹어.
아, 맛있게 먹자.
음.
누군가 저에게 발리에서 맛있었던 맛집을 추천해달라고 하면 너무나도 민망하지만 전 여기 켄지라면을 추천하겠어요. <laughs> 내일 이제 스미냑 떠나는데 이거 못 먹을 생각하니까 조금 슬플 정도로 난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 자기는 어때?
발리는 일식이다.
아무튼 그동안 베트남 음식에 약간 지쳐 있었는데 완전 refresh하고 가는 것 같아요. 내일 가는 곳에선 또 뭘 먹게 될지. 그럼 안녕. 내 거 지금 뺏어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표정.
아니?
지금 한 개씩 먹기로 해놓고 지금 내 거 먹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지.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내 거 사수해야겠어. 안녕. 놓고 가는 거 없지?
어.
어, 그래. 자, 잘 있다가 이제 저희는 스미냑에서 짐바란으로 떠납니다. 자, 오늘 그럼 아, 울루와트 쪽 들렀다가 짐바란도 갈 겁니다.
자, 이제 저희는 발리 남쪽으로 내려가는데요. 그 발리 남쪽에는 그 영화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에 나와서 너무 유명해진 빠당빠당 비치도 많이들 가시는데, 음, 저희는 어, 몇 년 전에 가보고 완전 반했던 비치가 있어요. 서버들이 사랑하는 아주 작지만 아름다운 슬루반 비치라는 데를 갈 거고요. 그리고 또 슬루반 비치랑 꼭 묶어서 같이 갈 만한 정말 일몰이 아름다운 비치클럽이 있어요. 바로 싱글핀 비치클럽이라는 데를 또 갈 건데 그 두 군데 묶어서 같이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예쁘다, 하늘도. 그치?
바비굴리.
<laughs> 다른 거 안 보고 바비굴리 봐봐. <laughs> 나는 하늘 예쁘다 이러고 있는데 바비굴리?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그 글자는 어떻게 이렇게 다 보나 몰라.
어, 딱 잘 보여. 바비굴리. 아, 그만해.
아, hello.
어.
아, we have a booking? 아직 체크인까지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 early 체크인은 조금 어렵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여기 호텔에 루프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우와. 저희는 짐바란에서 울루와트 가는 쪽에 있는 사이드워크라는 쇼핑몰에 왔어요. 더워가지고 일단 여기 잠깐 구경하고 혹시 지금 다리오가 필요로 하는 외장하드가 파는 데도 있는지 한번 겸사겸사 볼 겸 와봤습니다. 어, 생각보다 쇼핑몰 규모가 꽤 크네요. 쇼핑몰 들어왔는데요. 안쪽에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뜬금없이 여기 이탈리안 음식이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뭐야 이거? 무궁화 유통에서 하는, 우와, 떡볶이랑 라면.
어, 코리아.
이게 뭐야? 시식을 할 수 있는 거야? 우와, 한국 음식이다. 아, 뭐 이런 우리나라 음식을 이 회사에서 하는 건가 봐. 우와, 신기하다.
지금 저희가 점심을 안 먹고 왔더니 눈이 뒤집어졌어요. 유럽 음식 대전이야 뭐야 씨. 어, 여기 막 일본 음식도 있어. 근데 여기 왜 일본 음식은 안 비싸지? 일본 음식은 생각보다 싸. 어, 여기 카레랑 또 그런 거 있다, 자기야. 와, 대박. 와, 샌드위치도 맛있겠다. 이게 처음 보는데 이게 뭐지? 타로? 타로맛 밀크티 할 때 그 타로가 이거구나.
어. 어, 그런 거 같아.
어, 타로맛 밀크티. 오, 여러분, 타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버려도 돼.
저 처음 봤어요. 타로맛 밀크티 할 때. 역시 마트 구경하는 게 재밌기는 해. 와, 역시 발리답게 이게 일본식 카레랑 일본식 식재료도 되게 많아요. 어, 그리고 밑에 고추장이랑 쌈장도 있어요. 어, 가격은 좀 비싸다. 와, 소스 종류 진짜 많고 우리나라 거 진짜 많다.
취향견도 있어.
이게 진짜 우리나라 K 음식이 진짜 많이 퍼졌네. 예전에 왔을 때보다 정말 훨씬 다양해졌다. 되게 다양한 나라, 진짜 각국의 나라 음식이 다 있어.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는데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음. 로컬 식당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깔끔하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 층에서 올라오면 이 층에 이렇게 sidewalk라고 크게 적혀 있고요. 일 층이 다 주로 푸드코트랑 먹는 거라고 하면은 여기는 주로 이렇게 옷이랑 액세서리랑 기념품 이런 거 주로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완전 로컬 음식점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가고 있어요. 나시 템퐁 주두스. 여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네. 여기 나시 짬뿌루 이런 거 파는 데인데 가격도 역시 로컬 가격이라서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네. 오, 여기 들어가 보자. 자, 여기는 마치 기사식당 같이 보니까 기사님들도 엄청 많이 와 계시고요. 관광객들도 간혹 있는 것 같은데 저 앞에 gratis라고 돼 있는 게 뭔가 해서 봤더니 저 오른쪽에 밥이랑 아이스티는 무료로 계속 리필이 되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아이스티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일단 저희가 시킨 거 일, 이, 삼 번이 나왔거든요. 요게 아마 비건 메뉴 같아요. 네, 그래서 두부랑 이렇게 삼발 소스랑 해서 먹는 거고, 요거는 작은 치킨이랑 템페 있는 거고, 요거는 닭고기가 들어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밥이 무한 리필될 줄 알았으면 두 개만 시켜도 됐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세 개 먹고도 또 더 먹어, 그러면.
어.
어, 많이 먹어요. 먹어봅시다.
먹자.
그러고 보니까 제대로 진짜 완전 찐 로컬에서 이렇게 먹는 거는 이번 여행에서 처음이다, 그지?
완전 처음이야.
지난번에도 나시 짬뿌르는 먹었는데 약간 스미냑의 관광식당 같은 약간 그런 데였는데 이번엔 찐 로컬이 진짜 오는 데라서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자, 먹읍시다.
음.
맛있어.
아, 기사식당. 기사식당답게 역시 십오 케이.
아,
저희가 총 여기서 먹은 게 음료수까지 해서 오십 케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한 오천 원 조금 안 되는 돈으로 먹고 나왔습니다.
오천 원?
자, 저희는 슬루반 비치로 갑니다. 슬루반 비치 들어오실 때 저 앞에서 입장료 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모두한테 다 받는 게 아니고 만만한 사람들만 몇 명 잡아서 받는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스쳐서 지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 언니 멋있다. 서핑 타고 오나 봐.
저기 아래가 beach하고 저 싱글핀.
절로 내려가면 beach구나. 맞아, 맞아. 그때 일로 갔을 때, 맞아, 맞아.
어, 이런 게 있어.
일로 가니까 진짜 그거 같지 않아?
어우, 씨.
흰여울공원 약간 부산.
아, 맞아.
어, 어.
감천 넘어.
아니면 막 동피랑 그런 언덕길.
어.
어, 계단이 굉장히 가팔라서요. 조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예쁜 곳만 보셨죠? 사진으로? 실제는 이렇습니다. <laughs> 가는 길은 굉장히 험하고 쓰레기도 좀 구석구석 있긴 한데 그래도 내려가면 view가 굉장히 좋답니다. 여기 슬루반 비치예요. 우와, 저 멀리, 우와, 되게 잘 타시는 분 있다. 우와, 우와. 여기는 진짜 초보가 탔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요. 워낙 파도가 세가지고. 우와, 저 멀리 되게 잘 타시는 분 있어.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 standing on the edge of my time. Everything I know will be gone in a minute, and that's alright.
우와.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 standing on the edge of my time. Everything I know will be gone in a minute, and that's alright. Alright, 'cause I'm free.
자, 저희는 싱글핀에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울루와트 왔다가 싱글핀에 왔는데 이 view를 잊지 못해서 오늘 또 왔거든요. 네, 싱글핀의 상징. 짜잔.
자.
짜잔. 여길 또 오다니. view 맛집. 지금 아직 다섯 시 안 된 시간인데 좋은 자리 이미 끝났어요. 여기가 제일 명당 자리인데, 어, 여기 view 자리는 일단 끝났어. 역시 일찍 와야 돼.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일몰이 진짜 아름다운 싱글핀 비치클럽은요. 아무래도 일몰을 꼭 보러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 일몰 시간을 잘 체크하셔서 조금 일찍 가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자리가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제대로 일몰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왓츠앱으로 예약을 하셔서 좋은 자리를 미리 예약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사실 여기가 음식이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주로 일몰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비싼 자리 굳이 예약하지 않으셔도 수영장에서 그냥 놀면서 맥주 한 잔만 하시면서 일몰을 보는 것도 비용을 굉장히 줄이면서 즐겁게 일몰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석양 보는 게 가장 큰 저희의 일과입니다. <laughs> 근데 또 생각해보면 해가 지는 건 사실 그냥 매일 뜨고 또 매일 지는 그냥 그런 뻔한 거잖아. 근데 이게 직장에서 맨날 일하고 이럴 때는 딱 이 시간이 퇴근 시간이잖아. 그치? 근데 이 시간에 지하철에 있고 버스 안에 있고 아니면 또 사무실에서 야근한다고 막 이러고 있으면은 참 이 시간을 낭만적으로 보내기는 힘들잖아. 그치? 근데 여행을 오면 낭만적으로 이렇게 석양을 볼 수 있는 걸 그래서 되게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그때도 생각해보면 늘 해는 지고 있었고 매일매일 석양은 이렇게 예뻤을 텐데 딱 오늘만, 그것도 이렇게 발리만 예쁜 건 아니었을 텐데, 그치? 서울도 분명히 석양은 예뻤을 거고 부산도 예뻤을 거고 다 예뻤을 텐데 이상하게 이렇게 여행만 오면 사람들이 석양을 즐기고 사진을 찍고 이러는 게 참 어떻게 생각하면 아깝기도 한 것 같아, 그치? 일상에서도 이런 거를 충분히 즐길 수가 있는데 늘 바쁘게 도시 생활에 치여서 이런 거를 잊고 살았던 게. 오늘도 석양 잘 봤습니다.
싱글핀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우리가 스미냑에 있으면서 되게 비치클럽 한 네 군데 정도를 다 가봤, 구경도 다 해봤잖아. 근데 솔직히 일몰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어.
다른 거보다 일단 일몰이 예쁜 날은 어디서 그냥 바닷가에서만 봐도 좋고 굳이 비싼 비치클럽도 안 와도 되고 그냥 매일매일 와서 일몰이 예쁜지 체크해서 그냥 매일매일 바닷가만 거닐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날씨가 제일 중요하다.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